안녕하세요. Ju Hana입니다. 오늘은 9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또 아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이 7번째 Ju Hana 라디오 포유인데요. 마지막 녹음이 5월 3일이었네요. 벌써 이번 주가 10월이고 추석 연휴가 있더라고요. 업로드가 이렇게 늦어질 줄은 몰랐어요. <laughs> 역시 생각과 현실은 늘 차이가 있나 봅니다. 얼마 없는 극소수의 소중한 구독자분들 고맙고요. 처음 듣는 분들도 반갑습니다. 약 5개월 만에 주저리 주저리 해봅니다. 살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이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만나게 되기도 하는데요. 언제 지나갈까 하는데 속도는 느릴지 몰라도 반드시 그 끝은 있음을 믿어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이 9월의 마지막 주이고 또 월요일이었는데요. 주말엔 잘 쉬셨나요? 저번 주말엔 특별히 또 한강에서 불꽃 축제가 있었죠? 다녀오신 분도 계실 테고 집에서 유튜브로 시청하신 분들도 꽤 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올해는 그냥 패스했고요. 물론 한 번도 직접 가본 적은 없어요. 예전에 한 2년 정도 유튜브 생중계로 홀로 집에서 시청한 것 같아요. 불꽃 축제를 현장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혹은 가족과 함께 보면 정말 로맨틱하기도 하고 즐겁기도 할 것 같은데요. 그냥 좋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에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도 많고 여러 가지 현실 여건상 고생이라 생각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암튼 하늘에 쏘아올린 폭죽이 밤하늘에 반짝반짝 예쁘게 황홀한 광경을 보여주는 것처럼 인생에도 그런 클라이막스 같은 광경이 펼쳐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인생에도 힘들었거나 지쳤던 순간들로 가득 차 있고 정체된 시기가 지속되고 있다면 이제부터는 곧 로맨틱하면서 찬란하고도 멋진 판타스틱한 시기가 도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Ju Hana 라디오 포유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하루하루의 저의 생각을 여유 되는 대로 말해보고 또 혹시라도 저와 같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미약하게나마 제가 위로 아닌 위로와 응원 아닌 응원을 간접적으로나마 전하면 좋겠다 생각해서였는데요. 이 또한 제 생각과는 다르게 현실의 허들은 자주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처럼 쉽게 자주 업로드를 못했어요.
각자마다 나름의 사연이 있고 그 무너진 컨디션과 멘탈을 잡기 위해 노력을 안 해보시지도 않으셨을 텐데요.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다. 지금까지 살아내시느라 욕 많이 보셨다. <laughs> 남들에겐 결코 죽을 때까지도 다 꺼내지도 못할 사연도 있을 텐데요. 얼마나 속이 문드러지셨었나요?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도 반드시 꼭 좋은 날은 올 거예요. 말이라도 좋게 말해보자고요. 저도 한때는, 아니 인생의 절반 이상은 굉장히 어둡고 부정적이기도 하고 위축되어 있고 비판적이기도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어느 순간 사람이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어쩌면 원래의 저의 모습을 찾은 듯한 느낌도 받았어요. 아, 내가 원래 많이 웃는 사람이구나. 아, 내가 원래 긍정적인 아이구나. 숨겨놨던 자아를 찾은 느낌? 그게 아마 저는 작년 11월 정도부터였던 것 같아요. 10월쯤 정신적 고비를 겨우 넘기고 나서부터인 것 같네요. 그리고 차차 좋아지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 풍파가 또 오느라고 <laughs> 힘든 일도 겪고 그랬지만 전체적으로 나아가는 방향은 좋은 방향이었던 것 같아요. 거의 완벽하게 묵어있던 그리고 위축되었던 감정들을 떨쳐냈던 시점은 올해 7월의 시작쯤이었던 것 같아요. 7, 8, 9월 이렇게 세 달 동안은 그래도 심적으로는 평안하게 지낸 것 같네요. 마음 먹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딱 기한을 정해놓고 내가 이때까지만 힘들어하고 여기부터는 새롭게 태어나자 하니까 또 되긴 되더라고요. 참 신기하게도요. <laughs> 혹시 무기한 힘들게 지내고 계시다면 한번 저처럼 기한을 정해놓고 감정을 컨트롤해보시고 조금이라도 좋은 변화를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저는 예전에 음악을 들으면 희한하게 멜로디가 단조 음악이 듣기 편하고 마음에 더 와닿으면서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또 그것도 습관이었던 것 같아요. 제 삶의 기분의 기본값이 거의 늘 울적하니까 음악의 분위기 또한 그런 단조 음악이 자연스럽게 내 기분과 맞아 떨어져서 듣기 편했나 봐요. 마음속에 다양한 가시들이 너무 깊게 찔려 있었나 봅니다.
이제는 탈탈 털고 오히려 저를 그리고 남들을 축복하면서 밝고 긍정적인 음악을 들으면 더욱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긍정적인 분위기의 음악을 들어보는 습관 들이시는 것 어떠실까요? 밤이 어두운 것은 아침이 다가올 준비를 하는 것이래요. 암흑이지만 준비 단계인 거죠. 그리고 좋아지기 직전 문턱에 있는 거고요. 모든 것은 헛된 것이 아니라 생각해요, 저는. 알 순 없지만 앞으로의 삶의 시나리오도 바뀔 수 있고요. 멈춰 있었고 힘이 없었고 다시 시작하기에 하 하고 한숨부터 나오셨다면 자책하시지 마시고 그럴 수 있고 그런 시기가 없이 지나가는 건 차라리 비정상에 가까운 거나 마찬가지라 생각하시고 내가 힘들었던 게 마땅했다 여기시고 고생했다 박수 쳐주시며 아주 조금만 방향을 틀어보도록 해보자고요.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나의 시대가 열릴 겁니다. 오늘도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고요. 여러분에게도 긍정적 기운을 드려봅니다. 인생이 내 생각으로 안 될 때에는 그 이상의 무언가 더 큰 것이 있기 때문이래요. 더 좋은 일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이 다가올 겁니다. 이미 지나간 것은 돌릴 수도 없어요. 과거로 돌아간다 해도 그 결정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그게 최선이었기 때문에. 기왕 그렇게 된 거 마음 비우고요. 여러분에겐 반드시 더 나은 넥스트 스테이지가 있을 겁니다. 흙 속의 씨앗 같은 존재이기에 발아도 하고 잎도 무성해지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을 거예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냥 편히 숨 쉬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숙면하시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시기를 바랄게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유되는 대로 또 만나러 올게요. 잘 자요.